어, 저번에 랩 무대를 꾸며보겠다 해서 네, 그런 어, 랩 무대를 굉장히 열심히 꾸며봤고요. 네, 그리고 창섭 군도
네, 저는 상의 탈의 공약을 해가지고 아주 많이 힘든 나날을 보내다가 드디어 콘서트를 하게 됐습니다.
그렇죠.
이제 이번 달까지 하면 사 개월 정도 다이어트를 꾸준히 했는데요.
뭐 거의 네네.
어, 팬분들께서 원하시는 만큼의 결과물이 보여지길 이제 바랄 뿐입니다.
네.
그리고 또 이번 콘서트 때 이제 뒤에 배경으로 나올 브이씨알에 되게 공을 많이, 많이 들였거든요. 저희가 오랜만에 연기도 하고 모든 멤버 다 연기하고 좀 느와르 같은 느낌으로 섹시하고 진지하게 찍었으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아, 요번에 성재가 어, 드라마 스케줄이 굉장히 이제 빠듯해가지고 저희 예, 연, 연습을 이제 같이 병행을 하면서 굉장히 이제 피곤하기도 하고 그랬을 것 같아요.
오늘 아침까지도 촬영을.
네.
근데 어 이제 회사에서도 그렇고 형들도 그렇고 제가 이 드라마를 마지막까지 완벽한 모습으로 찍게 해줄 수 있게 저, 저한테 스케줄을 많이 맞춰줘서 저도 그렇게 부담 없이 어, 드라마도 잘 찍을 수 있었고요. 그리고 콘서트 준비도 무리 없이 했었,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혹시 저번 공약 때 사실 성재도 개인 무대 공약을 했었는데
고생했다 했죠?
공약이요?
공약 네.
아, 공약.
그래서 아쉽게도 이번에 드라마랑 병행해서 하지 못해서 다음에 보여주세요. 개인 무대.
아, 예. 정말 제가 개인 무대를 하고 싶었던 곡이 있는데 아쉽게도 이번에 드라마 스케줄 때문에 저희 자, 저 뭐야 힘들어서 다음 콘서트 때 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그렇죠, 그렇죠.